자, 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클레막입니다. 제가 이제 요즘 다른 게임 하느라고 이제 위닝 뽑기를 못했는데, 자, 이번 주, 그니까 이주의 선수, 목요일날 나왔던 이주의 선수랑, 그리고 이제 이주의 팀, 이거 한번 다 뽑아볼게요, 한번. 총 9번 뽑을 건데, 자, 일단 이걸로 액땜을 하는 거죠. 네. 자, 선수 명단에 이따 뽑으면서 봅시다. 자, 이걸로 액땜해요, 액땜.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순서는 이재 선수, 이재 선수랑 그 다음 유벤, 그 다음 바르셀로나 뽑을게요. 자, 이거는 액땜이기 때문에 이거 금공 나와요, 이거. 이거 금공. 액땜. 오케이, 금공. 오케이, 오케이. 아, 차라노글로 보라색 있는데. 아, 잘 됐네. 아, 잘 됐어, 잘 됐어. 이거 주면 되겠다, 야. 차라노글로 이번 주 컨디션 A던데. 주면 돼요, 주면 돼요. 갑시다. 또 있네? 아, 뭐야. 아, 앞으로 4회 있네. 아, 그냥 가. <laughs> 자, 액땜 했으니까. 자, 이주 선수 갈게요, 바로 그냥. 그냥 갈게요. 잠깐만, 이주 선수에 왜 금공이 있어? 나가토모? 나가토모? 아니, 나가토 나오지 마. 자, 메시, 덕배, 반다이크 3명 나오면 되거든요. 저 수비수가 없어요. 수비수 좀 주세요, 수비수. 메시, 덕배, 반다이크. 나와, 나와. 나오자. 갑시다. 슈테겐 그러지 마. <laughs> 아, 어디가? 아, 자꾸 어디 가는 거야? 아, 장난하나, 진짜. 아니, <laughs> 진짜. 와, 미쳤네, 진짜. 아, 근데 제가 뭐야, 이거. 제가 아는 형한테 들었는데, 이 나가토모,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 코나미 짱놈 새끼들이 이거 뭐야. 그 뭐야, 그 국뽕에 취해가지고 말이야, 이거. 이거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아, 씨. 아, 씨. 자, 다음. 아, 근데 안 쓸 것 같은데. 아, 나가토모 장난하나, 진짜. 3나가토모 하지마. 그거 하지마. <laughs> 그거 하지마. 그거 하지마요. 그거 하지마. 자, 다음. 자, 스페인 갑시다. 스페인. 아, 어디가? 아, 진짜 어디가? 자, 클리시. 거기 아니야. 왜 LB만 나와 또. 아니, 12를 주세요. 12. 12가 없어요. 12가 없어요. 아, 12를 줘.
어디가, 자꾸. 자꾸, 거기 아니야. 자, 거기 아니야. 자, 잘해, 이번에는. 자, 이번 잘하자. 자, 거기 아니야. 자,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스페인? 잉글랜드? 반다이크, 반다이크! 반다이크! 오케이! <laughs> 그래. 야, 그래, 그래. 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자, 반다이크 나왔기 때문에. 아, 그나마 다행이다. 어우씨. 아, 드디어 먹었네요. 이즈 반다이크. 아, 좋아요. 자, 이제 그 바르셀로나 뽑을 때 이제 메시 나오면 돼요. 오케이. 이거지, 바로. 보호하고요. <laughs> 오케이. 삼터키 그런 소리 하지 말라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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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이거지? <laughs> 나이스! 오케이. 자, 다음 이제, 자, 유벤 가겠습니다. 유벤 가는데, 자, 누구 있니, 유벤? 삼택엔 하지 마요. 유벤 갈 거야. 재춘이 나오지 마. 절대 나오지 마. 너 있어, 너 있어. 나오지 마. 그냥 그다지 갖고 싶은 애가 없는데. 자, 날도 나오면은 바로 갈아버립니다. 바로 갈 거예요. 바로 갈아서, 그 메시 뽑아가지고 메시한테 밥 줄 거야. 밥 줄 거야. 어? 자, 나오기만 해봐. 나오기만 해봐. 아주 그냥 다 갈아버릴 거야. 날도 나오기만 해봐. 그냥 다 바로 갈아버릴 거야. 자, 왼발이고요. 자, 산드로니? 왼발 산드로 같은데? 12번 누구야? 수비수 산드로? 산드로, 오케이. 재춘이 <laughs> 치고 문 좀 열어줘요. 산드로가 제일 후졌나 하니까 바로 나오잖아요. 산드로가 제일 후졌나 하니까 바로 나오잖아. 제가 그러지 마세요. 야, 씨, 나가토모보다 더 구린 것 같아. <laughs> 나가토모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뭐지, 이거? 만렙 몇이야? 23? 자, 다음. 갑시다. 자, 한번 나와봐, 한번. 날도 한번 나와봐. 바로 갈아버릴 거니까. 자, 오른발, 자, 콰드라도니? 콰드라도 같은데? 맞네, 콰드라도. 산드로 개구림. <laughs> 아니, 왜 저만 이렇게 나오죠? 콰드라도, 자, 봅시다, 한번. 한번 봅시다, 한번. 오, 나쁘지 않은데?
골결이 왜 73밖에 안 돼요, 근데? 나쁘네. 속도만 좋네요. <laughs> 아니, 속도 드리블만 좋네. 골결이 너무, 야, 진짜 너무, 와, 씨. 특능도, 되게 애매하네요. 아, 씨. <laughs> 진정 만개정. 자, 여기서 액땜 했잖아요. 바르셀로나 때 메시 나옵니다. 메시 나와요, 바르셀로나 때. 콰드라도 개구림. <laughs> 응, 이드라도. 오른발. 7번이니? 아니고요. 이과인, 19번 누구예요? 이과인, 아, 수비수 보누치. 진짜, 개 그지 같은 애들만 나오네요. 진짜. 날도 안 나오네요. 아, 아쉽네. 날도 바로 갈아버릴 건데. 아, 아쉽네. 슈테겐 기다리고, 슈테겐 집에 가, 빨리. <laughs> 슈테겐 오지마. 오지마, 슈테겐. 자, 마지막 갑시다. 바르셀로나. 자, 바르셀로나는, 자, 다 필요 없고요. 그냥 메시 비달만 나오면 돼. 너 슈테겐이랑 너 덴벨레 나오지마, 너. 나오지마. 자, 비달 메시만 나오면 돼. 비달 메시. 비달 메시. 자, 비달 메시 갑시다. 아, 자, 메시. 메시 이거지? 나이스! 아, 메시. 메시 나이스! 메시! 아, 덴벨레 같아. 아, 진짜 나오지 말라니까. 아니, 나오지 말라니까 바로 나와. 아니, 덴벨레 나오지 말라고. 아, 진짜 장난하나, 진짜. 와, 나오지 말라니까 바로 나오네요. 진짜. 아, 설레발, 아, 안 봐요, 메시. 아, 이거 안 봐요. 골도 보기 싫어. 안 봐. 자, 그냥 설레발. 그래, 설레발 하지 말고. 이셈에도 아니야. 이셈에도 아니야. 메시 꿈에서, 아, 오른발. 아, 또, 뭐야. 비달? 오케이! 비달 나이스! 나이스! <laughs> 오케이! 아, 비달 나이스! 이거지? <laughs> 이 사람, 어? 설레발 안 할까 나오네. 오케이! <laughs> 이거지, 바로. 비달, 멋있어. 3덴벨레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비달 나왔어요. 아, 그래. 자, 아, 오! 오, 대박! <laughs> 나이스! 오, 나이스! 통솔력, 투쟁심, 대인방어, 인터셉트, 고난도 걸어내기 장난 아니네. 미쳤네요. 마지막은, 아니야. 마지막 메시입니다, 메시. 자, 보세요. 내가 보여줄게요. 내가 메시 보여줄게요. 메시 뽑는 거 보여줄게. 자, 보세요, 보세요. 아니, 슈테겐 안 나와도 돼요, 슈테겐. 자, 메시, 메시. 자, 왼발 나옵니다. 왼발.
왼발? 아, 진짜 왜? 누가 얘? 아르투르? 아르투르 같은데? 21번 아르투르 아닌가? 아, 대용! 아, 대용. 아, 애매한데. 그렇죠. 이번 비달 개좋죠. 그렇죠. 오, 비달 너무 좋아요. <laughs> 나이스. 아니, 메시 왜 안 나오냐? 아, 메시 이때까지 벌써 몇 번 나왔는데 왜 한 번도 안 주냐? 메시? 야, 너 다음 주에 진짜 손흥민 주자 그러면은, 메시 안 줄 거면은, 코나미야, 보고 있니? 진짜 흥민이 줘야 돼. 어? 야, 메시 안 줬으니까 흥민이 줘요, 진짜. 와, 이 22살이네? 말레 37이네. 장난 아니네, 얘도. 아, 근데 얘는, 아, 대형 좋은 거예요? 대형 좋나요? 패스 괜찮네. 아, 상타예요, 이거? 오케이. <laughs> 오케이, 좋대요. 나이스. <laughs> 나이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번외. 자, 번외로 이거 한번 가볼게요, 이거. 이거 4번 갈게요, 이거. <laughs> 오케이. 자, 이거는 그냥 다 넘길게요. 그래, 그래. 자, 골키퍼 나왔네. 아, 골키퍼 아니구나, CM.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비달, 밥으로 주면 돼요. 목요일날 메시 나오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아, 메시 한 번도 안 줘요, 근데. 그 메시 괜찮으니까 그러면 흥민이 줘, 흥민이. 이거 뭐야? 아, 토마스 파티! 아, 토마스 파티 있는데. 아, 안녕하세요. 보라색 있어요, 토마스 파티. 아, 말레 95예요? 아, 이거 잘 나온 거네. 자, 누구니? 가비? 알사드? FC, 그래. 오케이. 메시 제일 최상타 말, 아, 그래요? 아, 잘 나온 거구나. 어휴, 죄송합니다. <laughs> 잘 나왔네. 근데, 비달 나와서 너무 좋네요, 진짜. 뭐야, 이거. 그래. 망했네. 오케이, 아무튼, 비달 뽑았습니다. 오케이, 비달 건졌어요. 좋아요.